40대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일상 속 뇌 건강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잘못 알고 있던 상식은 바로잡고 건강한 습관으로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세요. 하루 20-30분 산책은 혈류를 늘려 뇌를 깨우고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꾸준한 걷기는 치매 발병 위험을 약 40% 낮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하루 7시간 이상 규칙적인 수면은 뇌 속 독성물질인 β-amyloid를 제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 결핍과 불규칙한 수면은 기억력 손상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악기 연주, 독서, 요리, 손으로 글쓰기 등은 뇌의 다양한 부위를 자극합니다. 특히 손과 입을 동시에 쓰는 활동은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사회적 교류는 기억력과 언어 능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와 대화를 나누거나 강좌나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생선, 견과류, 베리류, 올리브오일 등의 오메가3가 풍부한 항산화 식단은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반대로 설탕과 가공육은 줄이세요.